하연.
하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연이랑 호연입니다. 오늘은 어디 가는 거예요?
저희는 오늘 모찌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
네, 여러분 모찌 기억나시나요? 날씨가 따뜻할 때 카페에 데이트 갔다가 우연히 길에서 만난 모찌인데 저희가 계속 임시보호 중이었어요. 근데 이제 더 이상 임시보호를 하기에 모찌가 너무 춥고 이제 조금 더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.
모찌가 진짜 돌아다니고 산책하고 이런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. 진짜 뛰어다니는 거 엄청 잘 뛰어다니고.
맞아.
그래서 오늘은 모찌와 마지막 모찌와의 추억을 정리를 하는 그런, 여러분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모찌랑 좀 산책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왜, 눈, 왜 눈가가 촉촉하신가요? <laughs>
아닙니다.
그러면 모찌를 만나러 가시죠.
가시죠.
모찌. 그녀와 모찌의 만남 오 초 전. 아이고 모찌. 아이고 좋아 좋아. 언니한테 가 불러봐.
모찌야! <laughs> 모찌야! 아유 이뻐, 아유 이뻐, 아유 이뻐, 아유 이뻐. 어머머머머 모찌야!
모찌 일로와.
싫어요. 언니가 더 좋아요. 이거 아니네요. 모찌야 일로와. <laughs> 아유 이뻐.
얼굴.
모찌! 아! 엎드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엎드리고 있네. 아 너무 예뻐. 모찌 너무 예뻐. 내 거야.
일로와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일로 오세요.
날 데리고 어디를 가시는 거예요?
<laughs> 겁에 잔뜩 질린 모찌.
이런 느낌.
음, 뭐 <laughs> 표정이 없어요.
아 귀여워.
긴장했음. 벨트 매세요.
아, 얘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? 진짜? 오빠는 모찌 어떤 게 제일 예쁜 것 같아? 어떤 모습이?
나는 모찌의 혓바닥.
<laughs> 나는 모찌 점박이 눈.
점박이는?
뭔가 눈이 너무 귀여워.
혓바닥은 아주 길고요.
네? 혓바닥이 뜨끈뜨끈해요.
<laughs>
<laughs> 하지 마세요. 야, 너 누가 그렇게 괴롭힌대? 이렇게 속눈썹도 있어요. 여자애거든요.
겁에 잔뜩 질린 모찌. <laughs> 혜연아 넘어져 조심해. <laughs> 좋아요.
모찌야, 일로 와. <laughs> 기분 좋아?
어우.
<laughs>
강아지들이 엄청 많아. 우리 모찌도 친구랑 같이 지내야 되는데. 그치?
아, 여러분 셀카는 못할 것 같아요.
왜요?
너무 무거워요. 영화 같아 지금. 둘이 발걸음 같아. <laughs> 저 짧은 다리로. 아, 진짜 귀여워 죽겠네.
혜연아 여기 봐. 아니 혜연이만 보면 돼.
까꿍. 오. <laughs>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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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 까꿍. 아, 예뻐. 너무 예뻐요. <laughs> 무서워. 내가 무서워 내가. 너 진짜 아주 웃기는 애구나. 모찌 아주 무서운 개다.
그러게. 저기 봐.
<laughs> 맞아, 눈덩.
옳지. 옳지.
모찌는 옳지라는 소리를 제일 좋아해요.
제가 훈련할 때 옳지를 엄청 훈련을 많이 해서 옳지, 옳지.
자연이랑 이런 공원을 산책하니까 엄청 신났나 봐요. 조금 더 많이 데리고 다닐 걸 하는 생각이 아쉬워요.
제가 회사 옥상에서 키워도 될 만한 날씨여서 계속 제가 보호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모찌가 많이 외로워 보이기도 하고 날씨도 추워져서 밖에서 지내기 너무 추울 것 같고 저희가 맨날 모찌를 들여다볼 수는 없으니까 그게 모찌한테 너무 미안한 것 같아서. 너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? 왜 귀를 쫑긋 세웠어. 주인 찾는 거는 저희도 솔직히 포기를 한 것 같고 이제 새로운 좋은 주인을 찾아주는 게 저희의 그 숙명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됐어요.
진짜 진짜 이제는 뭔가 상처 안 받고 사랑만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좀 많이 신중했는데
부탁드리기도 저희도 죄송한데 모찌를 보여주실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릴 테니까 좀 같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도 모찌 모찌
뒷모습. 네? <laughs> 아, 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 처음에 이렇게 봤던 모찌의 밝은 모습이 너무 이뻐서 저희도 사실 그때 데이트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발 이렇게 오빠한테 하루만 우리가 주인 찾아주면 안 되냐고 애원을 해서.
모찌와 우리가 거의 일 점 오 계절을 함께했어.
맞아요. 모찌가 또 저희랑 이별할 때 또 더 오래 있으면 힘들어할 것도 너무 슬프고
모찌를 원래 키우시던 분이 나타나지 않아서 이제는 새 주인을 찾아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는데 사실 저도 이별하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데리고만 있다가 이제는 정말 저희 욕심인 것 같아서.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제 욕심일 수 있지만 엄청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고 활동량이 많아서 한정된 아파트 공간보다는 제 욕심이겠지만 그래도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이었으면 좋겠는 마음이고, 각자 직업이 있기 때문에 사실 모찌를 저희가 키우기에는 그냥 하염없이 모찌는 집에서 저희만 기다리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 집에 많이 있으시는 분? 뭐라고 해야 되지?
모찌와 함께 좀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고, 이제 모찌와 작별 인사를 할까요?
모찌를 네. 네.
모찌와의 마지막 산책이야.
마지막 아니야.
산책은 마지막이야.
아니라고.
<laughs> 그래서 저희 모찌도 좀 산책을 시켜줄 겸 어, 이렇게 모찌 새로운 주인분을 찾는 영상도 찍어볼 겸 해서 이렇게 모찌를 데리고 산책에 나왔습니다. 모찌 이거. <laughs> 어, 맛있어. 떠주세요. 떠주세요. 옳지. 안녕. 모찌 안녕. 안녕. 모찌 업어 간다.
아, 모찌가 내, 내 스피드를 맞춰주는 거였어.
왜?
그냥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.
그래?
어, 모찌야. 집에 가기 싫은 모찌. <laughs> 산책도 할 수 있는데.
모찌는요.
<laughs> 밥보다 간식을 좋아해서 밥 주기가 너무 힘들어요, 여러분.
우리 모찌는요.
모찌는 웃는 모습이 아주 예쁘고 여기에 천사라고 누가 점 찍어준 점이 있어요.
<laughs> 우리 모찌는요. 귀가 이렇게 쫑긋 세워지고 웃을 때 제일 귀여워요.
그리고 모찌는 긴장을 하면 귀가 이렇게 내려가요.
어, 비 온다.
헉, 비 와?
맞은 것 같은데.